지금 서초구 염곡동 흑송분재에 왔어요. 아, 근데 여기에 에, 특수목이 에, 에, 여러 주 있는데, 원래 이 특수목을 이 흑송분재가 아주 일찍 시작했어요. 거의 특수목 얘기가 아, 이 흑송분재에서부터 시작하다시피 그렇게 초창기에 예, 한 곳입니다. 그렇게 예, 특수목을 오랫동안 해온 곳인데, 에, 지금도 특수목 그동안에 좋은 작품들 엄청 많았어요. 근데 계속 여기는 판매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에, 그동안에 많이 팔고 지금도 좋은 작품이 여러 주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둘러보려고 그래요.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특수목, 이 나무는 높이가 아, 한 이 미터 오십 정도, 삼 미터가 채 안 돼요. 어, 그리고 밑자리 굵기가 아, 한 육십 이상, 어, 육십 센티미터 이상 되겠어요. 어, 그리고 밑에 뿌리 앉음이 참 좋아요. 줄기 흐름도 좋고 피부도 좋고, 어, 중간중간에 사리도 아주 재밌게, 예, 잘 붙어 있어요. 어, 줄기 흐름이 사간이죠. 어, 옆으로 약간 기울면서, 어, 첫째 가지가 아주 재밌게 쭉 빠져졌어요. 그래 그 위에 머리까지, 예, 모양이 참 좋습니다. 수려해요. 어, 피부도 아주 좋죠. 수령이 이 정도면은 제가 생각할 적에는 거의 한, 에, 이백 년 이상, 어, 됐다고 봐요. 거의 삼백 년 가까이. 예, 아주 좋습니다. 어, 피부 좋고, 어, 줄기 흐름 아주 이상적이에요. 어, 위에 이제 가는 부분은 약간 인공도, 어, 들어갔으면은 밑에야 인공 안, 아닌 자연 그대로 흐름이죠. 예. 예. 그래서 이 작품 옆으로 한번 또 둘러보죠. 어, 여기서 봐도 좋죠. 어, 옆에서, 옆에서 봐도 좋아요. 음. 예, 옆에서도 모양이 아주 좋아요. 예.
피부도 좋고, 어, 앉음이 참 좋아요. 그리고 저 옆으로는 느티나무인데, 느티나무도 어, 밑에 뿌리 앉음이 참 좋고 키도 어, 한 삼 미터 조금 더 되겠어요. 어, 위에 길게 가지가 뻗어서 그렇지 그 가지 줄이면은 삼 미터 정도 되겠어요. 그 느티나무. 느티나무도 굵기는 어, 밑자리 굵기가 한 직경이 일 미터 오십 정도 이상 되겠어요. 어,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어, 이 소나무는 육송이죠. 어, 육송. 어, 순이 붉고 그 다음에 잎이 부드럽고, 어, 그건 육송이에요. 근데 피부가, 어, 붉은 피는 별로 안 나왔어요. 붉은 피는. 그래도 육송이에요. 피부 모양은 꼭 해송 같은 그러한 그 피부 모양인데, 예, 육송이에요. 어, 아주 좋은 흐름을 한 소나무입니다. 좋습니다.